퇴직한다고 나와가지고는 아무것도 아닌 실력을 갖춘 사람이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되냐. 나라 망하고 인류는 답이 없어요. 뒷바라지는 다 해줬는데 이분들이 아무것도 못 하면 어떻게 되냐. 나라 망한다. 박사님들 가면은 어떻게 돼? 공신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요거 한계입니다. 박사님들 오랫동안 박사님들 하시고 나면은 공신력이 있는 사람들, 공신력이 3단계로 갖고 1단계는 공신력이 작아요. 2단계 올라갈 때까지 뒷바라지가 키운 분들은 공신력이 세지는 거죠. 그럼 3단계까지 올라갈 동안에 우리가 퇴직하기 전까지 한 3단계까지 다 큰 이 환경을 줘가지고 공부를 시킨 분들이, 이분들이 되면 공신력이 굉장히 높은 분들이라는 얘기죠. 우리는 퇴직할 때까지 그거 붙어가지고 봉급 받아먹기 위해서 그렇게 사는 게 아니고, 퇴직할 때까지 시간이 되면 상단의 이 환경을 만나가지고 내 자신을 공부하고 이 사회를 공부하고 인류를 공부하는 자리거든요. 지금부터라도 가닥을 잡아서 우리 후배들이라도 바르게 성장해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 서양에서 하던 걸 그대로 따와가지고 그대로 같이 놀고 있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그리고 그게 박사인 것처럼 하고 있는데 과연 그게 박사일까?